네, 제가 오늘은 먼저 2020년형 LG 그램 17 모델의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보시면 80Wc 배터리를 확인을 할 수 있고 램과 SSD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이 시즌이 노트북이 가장 인기가 많은 시즌입니다. 바로 졸업 입학이 있기 때문이고요. 인텔의 새로운 프로세서들이 탑재된 신제품들이 출시되는 시즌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어떤 노트북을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학생분들도 있을 것 같고 학생들에게 노트북을 선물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부모님들도 있을 것 같고요. 대학생 노트북 추천 모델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이 있죠. 바로 지금 제 앞에 있는 LG 그램 모델입니다. LG 그램은 미국 소비자 전문지 컨슈머 리포트에서 14인치 모델과 17인치 모델이 각각 해당 부분 평가에서 1위를 기록하기도 했던 제품이고요. 얼마 전에는 컨슈머 리포트에서 LG 그램의 일부 모델은 가장 뛰어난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선정을 하기도 한 제품입니다. 그런데 2020년형 LG 그램은 LG 그램 14, LG 그램 15, LG 그램 17 모델이 출시가 되어 있고요. 또한 i3, i5, i7 모델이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2020년형 LG 그램 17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과 함께 LG 그램 선택 가이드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저랑 함께 살펴보시죠. 빠르게 tech 신제품들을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퓨 채널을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LG 그램 모델은 LG 그램 17 17Z90N-VA7BK 모델입니다. 2020년형 LG 그램 17 모델은 제가 한 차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긴 하지만 해당 리뷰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LG전자는 휴대용 노트북 시장에 17인치라는 대화면이라는 키워드를 던졌죠. 그동안 17인치 노트북은 대부분 집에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노트북이었지만 이제는 17인치를 휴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LG 그램 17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데요. 올해는 이러한 17인치 대화면에 10세대 아이스레이크가 탑재가 되어서 성능적인 부분, 특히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히든 힌지를 적용해서 내구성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제품의 부피가 조금 작아졌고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80Wc로 업그레이드를 한 게 2020년형 LG 그램 17 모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LG 그램 14, LG 그램 15 모델에도 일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LG 그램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마도 가장 먼저 고민하시는 부분은 바로 디스플레이 크기일 것 같아요. 14인치, 15인치, 17인치 중 어떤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선택을 할지 고민을 하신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을 해드린 모델은 아무래도 17인치 모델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노트북에선 만나볼 수 없는 대화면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제품의 크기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도 않고 일반적인 15.6형 제품과 거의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러한 휴대성으로 17인치 대화면을 휴대할 수 있다는 건 분명 큰 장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LG 그램 17 모델은 LG 그램 15, LG 그램 14 모델이 FHD 해상도를 제공하는 반면 이 모델은 WQXGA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즉 대화면으로 선명한 화면을 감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WQXGA와 FH는 이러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QXGA를 통해서 좀 더 선명하게 감상을 할 수 있다는 게 LG 그램 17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요. 또한 LG 그램 17 모델은 16대 10의 화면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16대 9 노트북에 비해서 더욱 많은 정보를 한눈에 감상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16대 10 화면비는 인터넷 서핑 등을 할 때는 물론이고 문서 작업을 할 때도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고요. 동영상을 편집하거나 사진을 편집할 때도 좀 더 많은 정보를 스크롤을 하지 않고 볼 수 있다는 점이 분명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비교를 해보셔도 그 차이를 쉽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디스플레이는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에서 봤을 때도 선명한 화질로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영상을 감상할 때 나는 물론이고 친구도 선명하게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고민은 아마 휴대성일 것 같아요. 휴대용 노트북이기 때문에 내가 휴대를 하기에 적당한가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LG 그램 세 가지 모델은 LG 그램 17 모델이 381, 263, 17.4mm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LG 그램 1호 모델은 226, 16.8mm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LG 그램 14 모델은 324, 209, 16.4mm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358.
물론 LG 그램 17 모델이 가장 크죠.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노트북의 15.6인치 모델과 거의 유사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백팩 등에도 편하게 넣고 다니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제 백팩에도 잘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LG 그램 모델들은 히든 힌지가 적용되어 작년보다 3mm 더 작아진 바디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각각 약 1350g, 약 1120g, 약 999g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벼운 제품을 선호하신 분들은 1kg이 되지 않는 LG 그램 14 모델을 선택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LG 그램 17 모델도 약 1.35kg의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무게로 다른 노트북들을 검색을 하시면 대부분 14인치에서 한 16인치 사이의 노트북들이 이거와 거의 유사한 무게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좀 더 무거운 제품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적인 측면에서 LG 그램 17 모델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휴대성은 분명히 디스플레이 사이즈와 함께 비교를 해서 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아, 내가 17인치를 이 정도 무게에서 가지고 다닐 수 있다, 내가 14인치를 이 정도 무게로 가지고 다닐 수 있다를 고려를 하고 선택을 하시는 게 아마 좋은 선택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번 2020년형 LG 그램 모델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0세대 인텔 아이스레이크 코어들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아이스레이크 코어는 인텔이 그래픽적인 성능을 강화한 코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작에 비해 약 2배의 그래픽 성능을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감상은 물론이고 온라인 게임, 사진과 동영상 편집 등을 사용할 때도 업그레이드된 성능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생기는 고민이 있죠. i3, i5, i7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할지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LG 그램 모델도 각 모델에 따라서 i7, i5 모델만 출시된 제품도 있고 i3 모델까지 출시가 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요. 각각 i3 1065G7, i5 1005G1, i3 1035G7 CPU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추천드리는 프로세서는 i5 프로세서가 중간적으로 딱 적당하다고 많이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i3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서핑이나 문서 작업 등을 하시기에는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지만 멀티태스킹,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띄워놓고 할 때는 분명히 i5나 i7에 비해서는 속도 저하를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인터넷 서핑과 문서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그 이상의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i5 프로세서가 더 좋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진과 동영상 편집 등까지 하길 원하시면서 다양한 멀티태스킹을 하시는 분들에겐 i7 프로세서가 잘 어울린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i5 프로세서와 i7 프로세서도 멀티태스킹을 하거나 그래픽 편집 등을 하면서 그 속도의 차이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LG 그램 17 17Z90N-VA7BK 모델은 10세대 인텔 i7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는 모델로 이 제품은 사진과 동영상을 편집을 하실 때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문서 작업과 인터넷 서핑을 하면서 또한 이런 작업을 동시에 멀티태스킹으로 할 때 적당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LG 그램은 게임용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은 아니에요. 물론 온라인 게임 등은 가능하지만 고성능 게임 플레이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게이밍용 노트북을 선택을 하시는 게 더 맞습니다. 또한 이번 LG 그램 모델들은 8GB의 램, 256GB의 SSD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하판을 오픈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SSD와 램을 확장할 수 있는 슬롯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빠른 속도와 큰 저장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SSD와 램을 바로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사용을 하다가 중간에 속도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으면 램을, 저장 공간을 좀 더 확장하고 싶다 하면 SSD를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LG그램은 배터리에서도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LG그램 17 모델은 80Wc, LG그램 1호 모델도 80Wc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 LG그램 14 모델은 72Wc의 배터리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판을 열어서 보여드리면 바로 80Wc의 배터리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작년에 출시된 LG그램 17 모델도 배터리 정말 어댑터 없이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처럼 80Wc로 배터리가 더욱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어댑터 없이 다닐 수 있고 걱정 없이 카페 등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모델이었어요. 특히 대학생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도서관, 강의실, 카페 등 전원 연결이 쉽지 않은 곳에서 사용할 때도 많기 때문에 이처럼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점은 분명히 대학생 노트북으로서 LG그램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선 히든 힌지를 제외하고 이번 LG 그램 모델은 작년 모델과 거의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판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LG 그램 로고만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LG 그램 17 모델과 LG 그램 15 모델은 스노우 화이트 모델 외에 지금 제 앞에 있는 것처럼 다크 실버 모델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무래도 LG그램 그간 화이트 모델을 구입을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차별화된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다크 실버 색상을 선택을 하시는 것도 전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모델은 키보드에서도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크기별로 LG그램 세 가지 모델은 각각 백라이트가 적용된 풀 사이즈 79키, 숫자 전용 키를 포함한 97키, 숫자 키보드가 적용된 100키 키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 LG그램 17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이 숫자 키보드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4열 숫자 키보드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숫자 키패드 등을 연결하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도 LG그램 17 모델이 15 모델, 14 모델과 가지는 차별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확장성이나 사운드 측면에서는 세 가지 모델이 동일한데요. 사이드 부분을 보면 헤드폰 출력, USB 3.1 포트 2개, USB Type-C, USB 3.1, Thunderbolt 3 포트, HDMI 포트, 전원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고 UFS 저장 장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micro SD 메모리 등을 사용해서 저장 장치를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적인 측면에서는 HD 오디오 DTXX 울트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 1.5W 스피커 2개가 탑재되어 있어 스테레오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데요. 사운드적인 측면에서 전작에 비해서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영상 등을 감상하실 때, 이렇게 그냥 스피커로 감상하실 때도 전작에 비해서 좋은 사운드로 영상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오늘 이렇게 LG 그램 그 중에서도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디자인, 휴대성, 디스플레이, 성능, 배터리, 키보드 등 다양한 부분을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린 모델은 그 중에서도 가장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LG 그램 17 17Z90N VA7BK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크 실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i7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멀티태스킹적인 측면에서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17인치 대화면에 16:10 화면비를 통해서 다양한 작업을 한눈에 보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디스플레이의 크기 그리고 어떤 프로세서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가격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가격을 염두에 두시면서 LG 그램을 사용하면서 내가 대화면으로 좀 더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LG 그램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